아이씨, 그러겠네. 여보세요?
야, 지금 몇 시인지 알아?
아니야, 나 양말만 신었는데, 양말만.
아, 진짜.
진짜, 양말 지금 바로 갈게, 바로 갈게.
빨리 튀어와라.
알겠어. 아, 진짜 미안해, 수현아. 미안해.
으이씨. 나 진짜 집에 갈 뻔했다.
미안. 대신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으러 가자.
야, 내가 그렇게 먹는 거에 쉽게 넘어가는 여자 같냐? 뭐 먹을 건데? 너 나랑 닭발 먹을 거야?
닭발? 닭발은 좀 그런데.
그럼 됐음. 안품.
그럼 너가 좋아하는 돈까스 먹으러 갈까?
뭐 돈가스? 장난하니? 돈가스면 다냐?
고구마 치즈 돈까스.
어찌 이 돈?
가자. 누구야?
그냥 친구야.
아, 그래? 맛있겠다. 얼른 먹자.
잠깐만, 아직 먹지 마.
왜?
사진 찍어야지.
민철아, 여기 봐봐.
아씨, 나 배고파. 아, 난 안 찍어.
아, 왜?
싫어, 사람 많아서 부끄러워.
아, 우리 사진 찍은 지 오래됐잖아. 하나만 찍자. 응?
나 부끄러운데. 알겠어, 알겠어, 찍자.
하나, 둘, 셋. 먹자.
아, 수연아, 밥 먹고 뭐 할 거야?
수성못 갈까?
수성못? 오늘은 좀 더운데 그냥 카페 가자.
그래, 카페 가자.
응.
전공자분 나와주세요.
아, 여기였네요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아파, 아파.
저는 대경대학교 연극영화과
아, 진짜 웃겨. 아, 꽃 되게 예쁘다.
오늘 저를 이렇게 다시 찾으셨다고.
꽃? 수연아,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응? 어. 뭐야, 얘 왜 이렇게 안 와?
미안해, 내가 너무 늦었지.
야, 너 뭐 화장실 만들어서 갔다 왔냐?
짠.
뭐야, 그거?
아니, 너가 아까 동영상 보면서 꽃 이쁘다길래 생각나서 사가지고 왔지.
아, 진짜. 아, 뭐냐고. 고마워.
자, 우리 돼지.
어라, 너 돼지라 한다.
장난이야, 장난. 늦었다. 이제 가자.
응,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응?
민철아, 가자.
휴대폰.
민철아, 나 이제 들어갈게.
응, 들어가 봐.
고마워.
응.
처음 손잡던
수연아.
추억 앞에
어?
오늘 즐거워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.
서성이던 나의 마음
왜? 뭔데?
형민이 오빠가 누구야?
했던 시간들
그냥 아는 오빠.
근데 왜 친구라 그랬어?
후회하진 않을게. 따뜻한 한마디가 왜 이리 그리운지.
아.
We are lovers. 한순간일지도 모르는 바람과 같이 스쳐가는 우리의 사랑이. We are belong. 많은 시간이 지나가면 잊혀지는 너의 모습에 또 눈물이 흘러. 나의 지워지지 않는 추억들.